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그 부활의 기쁨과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저주요 멸망의 상징일 뿐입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아직 믿지 못하는 사람은 성도라 부르기에 오늘 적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구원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것이고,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이 땅에 재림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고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명지대에서 교목으로 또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에 교양 필수 과목으로 성경 개론을 가르쳐야 했는데, 그 시간이 되면 해마다 몇몇 아이들이 계속해서 저에게 직접 연구실로 찾아와서 항의하는 이들도 있었고 부탁하는 이들도 있어요. 교수님, 목사님, 제가 목사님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참 귀 기울여 드릴 때도 있고, 때로 성경 얘기도 참 좋은 얘기가 많은 것 같고 기독교에 대해서도 호감이 있는데, 그런데 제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그런 얘기하고 예수님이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했다는 얘기만 좀 빼주세요. 그것 때문에 도저히 기독교를 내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창조와 십자가와 부활을 빼면 우리가 전해야 될 내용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이 아닌데 사실처럼 믿는 것은 미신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분명한 사실인데 안 믿는 것은 불신입니다. 참된 신앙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었음을 믿고 확신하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부활의 현장으로 함께 돌아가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셔서 하셨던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말씀들을 통해서 부활의 선물이 과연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이 시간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요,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나타나자마자 하셨던 첫 번째 말씀, 첫 번째 부활의 선물은 다름 아닌 평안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19절을 잠깐 한번 더 읽어볼까요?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당시 제자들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은 이 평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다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다시 고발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로마 군병들에게 잡힐까 봐 두려워하고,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 두려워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 속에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던 그들에게 지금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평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참된 평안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실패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만 그들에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당신을 버리고 도망치고 부인하고 또한 저주하기까지 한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가장 먼저 책망하시기보다는 그들에게 평안을 빌어 주신 것입니다. 정말이지요. 이 세상에 살면서 당하고 있는 온갖 고난과 실패, 가난, 질병, 죽음의 공포 속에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일시적인 기쁨과 평안이 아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영원한 평강의 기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 굳게 붙잡고 세상을 이기신, 죽음을 이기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평강의 이 부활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다름 아닌 사명이었습니다.
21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요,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 모릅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실 제자들은 실패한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이 잡히시던 날 그들은 다 도망쳤습니다. 주님을 모른다 부인했습니다. 주님을 저주한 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지금 부활하신 이후에 실패했던 그들을 다 내버려두고 다시 새롭게 제자들을 선별하신 게 아니라 그들에게 찾아와서 실패했던 그들에게 다시 사명을 맡기시면서 그들을 세상으로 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달게 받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사명, 마지막 지상 명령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그런 면에서요, 오늘 이 부활주일을 맞아 우리끼리 기뻐하고 우리끼리 찬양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아야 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음을, 그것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음을, 실패하고 날마다 주님을 모른다 부인하고 날마다 주님을 오늘 실망시키는 우리들에게 여전히 주님이 이 귀한 사명을 선물로 주셨음을 다시 한번 잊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오늘 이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을 향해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귀한 선교적 사명을 다하는 주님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은요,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마지막 말씀, 그리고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다름 아닌 성령이십니다. 아멘. 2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으로 22절 읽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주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 그냥 내보내신 것이 아니고요, 그들이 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능력을 함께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 능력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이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과 처음 만난 그 자리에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도 역시나 성령을 받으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사도행전이 시작되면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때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당시 부활을 증언한 또 그들을 오늘 만난 제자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주님은 이 부활의 선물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여전히 세상 염려 근심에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부활의 선물인 평안을 주셨고, 이 부활의 또 다른 선물인 사명을 주시고, 오늘 이 부활의 선물인 성령을 우리에게 지금도 부어 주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부활의 성령인 선물인 성령을 힘입어서 날마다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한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하셨다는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임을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영생을 누리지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이 땅의 삶으로 끝나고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부활주일을 맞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이 부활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임과 동시에 오늘도 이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가 다시금 새롭게 무장하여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날마다 누림과 동시에 또한 이 온 세상에 부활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증인들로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